어버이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저희 서대문 시니어클럽과 함께 에, 하시는 모든 어르신들께 진심으로 어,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많이 서툴고 부족하지만 어르신들을 대하는 저희들 마음 진심인 거 아시죠? 늘 푸르고 싱싱한 오월처럼 재밌고 활기찬 하루하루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코로나로 인하여 불편함과 어려움이 많지만 늘 활동적이고 어, 활기찬 어르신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
어르신!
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.